이번 영상에서는 medit 디자인 앱을 이용해 custom tray를 만드는 방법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edit 디자인 앱은 다양한 기능을 이용해 쓰리디 mesh 데이터의 위치를 조정하거나 확대, 축소, 결합, 자르기, 교차 등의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용법을 알고 싶다면 메디트 디자인 앱 교육 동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메딧링크에서 새 케이스를 만들고 상단에 설치되어 있는 medit 디자인 앱을 실행합니다. 메딧링크에서 파일 불러오기 창이 실행되며 원하는 스캔 데이터를 찾아 불러올 수 있습니다. 메딧링크 내에 있는 다른 케이스에서 스캔 데이터를 불러올 수 있고, 취소를 선택한 후 하단에 있는 로컬 파일 불러오기를 이용하여 피씨에서 원하는 스캔 데이터를 찾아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custom tray를 제작할 스캔 데이터가 준비되었다면 먼저 상단의 편집 모드로 이동합니다. 영상에서 준비된 샘플 데이터는 undercut이 심하지 않은 케이스입니다. 하지만 undercut이 심한 케이스의 경우에는 block out을 실행합니다. 하단의 block out undercut 기능을 클릭하여 삽입로를 설정한 후 undercut을 block out합니다. 다음은 공간을 부여하기 위해 offset 기능을 이용합니다. mesh의 바깥쪽을 선택한 후 원하는 offset 크기를 입력하고 적용을 클릭합니다. 다음은 custom tray의 범위를 선택한 후 복제하여 shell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에 복제 기능을 클릭합니다. 브러쉬 tool을 이용하여 트레이가 제작될 borderline까지의 영역을 선택합니다. 선택이 완료되면 적용을 눌러 선택 영역을 복제합니다.
다음은 하단의 두껍게 기능을 이용하여 shell의 두께를 만들어줍니다. 두께를 줄 위치를 바깥쪽으로 선택한 후 원하는 두께를 입력하고 적용을 클릭합니다. 표면이 부드럽지 않은 부분은 표면 다듬기 기능을 이용해 영역 선택 후 부드럽게 다듬어줍니다. 다음은 custom tray에 핸들을 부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edit apps 페이지에서 핸들, 실린더, 그리고 support bar와 같은 메디트가 제공하는 유용한 mesh 파일들을 무료로 다운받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상단의 모드를 비활성화하여 오버뷰 모드로 이동한 후 local 피씨 또는 메딧링크에 있는 핸들 mesh 데이터를 가져옵니다. 상단의 데이터 변환 모드로 이동하여 핸들의 크기와 위치를 이동하겠습니다. 크기와 위치 이동을 마쳤다면 편집 모드로 이동합니다. Boolean 기능 중 결합을 이용하여 핸들과 트레이를 붙여줍니다. 다음은 custom tray에 인상재가 빠져나올 수 있는 hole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실린더 mesh 데이터를 불러옵니다. 여섯 개의 hole을 세 군데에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져온 실린더를 복사하여 여섯 개로 만들고 Boolean 기능을 이용해 하나로 결합합니다. 데이터 변환 모드로 이동하여 결합된 실린더의 크기와 위치를 조정합니다. 완성된 mesh는 나중에 새로운 트레이를 제작할 때에도 불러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완료되었다면 편집 모드의 Boolean 기능 중 자르기를 이용하여 custom tray에서 실린더 부분을 제거해줍니다. 완성된 custom tray를 확인합니다. 수정사항이 없다면 상단의 완료를 클릭하여 제작한 custom tray를 저장합니다. 파일 viewer에서 custom tray 데이터를 쓰리디 프린팅이 가능한 파일로 내보낼 수 있습니다.